네, 오늘 닥터지바고가 전해드릴 이야기 바로 콜라겐입니다.
유난히 나이 들어 보이는 외모가 신경 쓰여 한 달 이상 두문불출, 대인 기피증과 우울증까지 겪게 된 것. 과연 그녀의 피부 상태는 어떨까? 서울 강남의 한 피부과. 병원을 찾은 그녀는 초조한 마음을 감출 길이 없는데 대인 기피증과 우울증까지 불러온 얼굴의 주름. 단순히 심리적인 것일까? 실제로 심각한 것일까?
잔주름도 심하시고 또 굵은 주름도 있고 탄력성도 많이 떨어져 있고 색소도 많으셔서
보다 정확한 진단을 위해 그녀의 피부 나이를 측정해봤다. 색소 침착 58세, 주름 58세, 피지 59세, 종합 피부 나이 평균 58세.
젊은 시절부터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바르지 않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자외선에 의한 광노화도 굉장히 콜라겐 양을 줄이는데 큰 일조를 하기 때문에 그것도 영향을 미쳤던 것 같고요. 작년 말 정도에 폐경이 되셨다고 하는데 폐경이 되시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영향을 못 받기 때문에 보통 폐경되고 나서 5년 정도가 지나면 콜라겐 양이 30% 정도 감소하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급격히 주름이 더 많이 생기셨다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진피 속에 있는 콜라겐이 감소하면서 피부층이 얇아지고 탄력이 떨어져 주름이 생기게 되는 것. 때문에 콜라겐의 손실을 막거나 손실된 콜라겐을 다시 채워주는 것이 주름 치료의 열쇠가 된다.
피부의 주름으로 인해서 마음의 주름까지 생기면 안 되겠죠?
그렇죠?
하지만 무작정 좋다고 따라하는 것보다는 본인에게 맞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